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장신구, 장비, 합성, 토드, 엠브이피 장사 방법을 알려드렸었고, 오늘 알려드릴 장사는 앱솔 장사, 아케인 장사, 한정캐시 장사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앱솔 장사가 무엇이냐면 스우와 데미안을 잡으면 나오는 코어를 사서 파는 것이고, 많은 분들이 앱솔 장사가 남는 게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아무래도 이윤이 남으니 장사를 하는 것이고, 앱솔 장사 또한 크게 차이는 없는데 성수기와 비성수기 이렇게 시즌마다 남는 이윤의 차이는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러면 앱솔 장사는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우 코어는 스우를 잡으면 나오는 코어인 특수형 에너지 코어와 보급형 에너지 코어가 필요한데, 스우 코어를 가지고 헤이븐에 가시면 아이템을 구매하실 수 있고, 헤이븐의 외눈이에게 가서 주간 퀘스트 받고 깨시면 보상으로 보급형 에너지 코어 열두 개를 얻으실 수 있고, 또한 헤이븐 지역의 몹을 잡으면 드랍이 되기도 합니다. 저는 스우 코어를 가지고 방어구만 뽑고 있고, 방어구를 뽑기 위해 필요한 수량으로는 스우 코어 두 개와 보급형 에너지 코어 마흔 개가 필요합니다. 왜 방어구만 뽑냐고 하면 무기는 데미안 코어를 통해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스우 코어로 무기를 사시는 것은 엄청난 손해이기 때문에 방어구만 뽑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어구를 뽑으신 후에는 유니온 코인이나 코인샵 이벤트가 열렸을 경우 교불, 강한불, 영한불을 구매하셔서 추업을 띄우시고 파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파셔도 됩니다. 저는 코인샵 이벤트나 유니온 코인이 좀 여유가 있을 때는 추업을 띄어서 파는 편이고, 그렇지 않은 이상은 그냥 노작 상태 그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데미안 코어는 데미안을 잡으면 나오는 뒤틀리는 낙인의 영혼석과 재료 아이템인 희미한 낙인의 영혼석이 필요합니다. 데미안 코어를 가지고 야영지에서 아이템을 구매하실 수 있고, 야영지 또한 주간 퀘스트를 깨시면 흰악석 열두 개를 얻으실 수 있고, 야영지, 야영지의 몹을 잡으시면은 얻을 수 있습니다. 필요한 수량은 수 코어와 동일하게 코어 한 개와 재료 이십 개로 코인 한 개를 바꿀 수 있고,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은 무기, 모자, 한보로, 견장 이렇게 네 가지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를 구매하실 때는 야영지에서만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헤이븐과 야영지에서 동일하게 무기를 판매를 하지만 보급형 에너지 코어가 흰악석에 비해 가격이 비싸므로 손해를 보기 때문에 무조건 데미안 코어를 가지고 무기를 구매를 하셔야 되고, 저는 무기와 모자는 뽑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충 스데코를 가지고 어떤 물건을 살 수 있는지 알아봤었고, 이제는 이 스데코의 구매 방법, 그리고 주의하실 점, 장점과 단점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스데코를 구매를 할 때 메가폰으로 스코 오백, 데미안코어 사백오십 이렇게 정해서 구매를 하고 있고, 길드 레벨 이십오 렙 이상, 기여도 이십만 이상인 분들에게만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살 때 적게는 코어를 스무 개에서 서른 개, 많게는 사십 개에서 오십 개, 엄청 많이 산다고 하면 백 개까지 사기 때문에 재료를 다 드렸는데 먹튀를 당하면은 진짜 욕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영상을 찍으시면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스데코를 구매하시기 전에는 항상 경매장에 들어가서 재료가 얼마인지, 그리고 내가 뽑을 아이템의 가격은 얼마인지, 그리고 내가 살 코어의 가격은 얼마인지 이 세 가지를 계산을 해보신 후 내가 어느 정도의 이윤만 남겨도 괜찮겠다, 이 선을 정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직업과 부위에 따라 시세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 가지로만 사시지 말고 여러 직업, 부위 골고루 구매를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스코어는 장갑, 신발, 망토 이 세 가지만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고, 데미안 코어로는 견장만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 이유는 견장은 추업은 붙지 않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크게 없고 무난한 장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기는 무조건 야영지에서만 사시고, 모자는 저는 뽑지는 않는데 모자가 생각보다 잘 팔리지도 않고 추업을 띄워도 그렇게 비싼 가격에 팔리지 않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방어구를 뽑을 거면은 헤이븐에서 장갑, 신발, 망토 이 세 가지를 뽑아서 추업을 띄우고 팔고 있습니다. 추업에 따라 이득을 보는 것 또한 다르고, 많게는 사억에서 오억, 적게는 오천에서 육천, 뭐 일억에서 이억, 추업에 따라 정말 다르기 때문에 코인, 코인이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추억을 띄우셔서 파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앱솔 장사 또한 성수기와 비성수기 시세 차이가 많이 나는데, 방학이 되면은 앱솔 방어구나 견장의 시세가 오르는 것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번 방학 시작하고 나서도 견장이 칠천만원, 팔천만원 하던 게 일억에서 일억 이천까지 올라갔던 거를 보셨을 거고, 그리고 지금은 개강 시즌이 다 돼가서 그런지 칠천만원에서 팔천만원 이렇게 가격이 내려가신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앱솔 장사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렸고, 이제는 장단점 그리고 주의하실 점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앱솔 장사의 장점은 구매하는 방법, 판매하는 방법, 그리고 시간 또한 얼마 걸리지 않고 정말 쉽기 때문에 괜찮은 장사이고, 접속하셔서 뭐 친창이나 길드원분들 아니면 메가폰으로 스테코를 구매한다 에 말하면은 아무래도 귀시나 뭐 판다는 사람들이 많이 올 거라 생각이 들고, 그리고 성수기 시즌에는 방어구나 견장이나 할 거 없이 정말 큰 이윤이 남기 때문에 오히려 토드 장사, 뭐 급차템 장사 이런 것보다 순이익을 더 많이 단기간에 챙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단점으로는 최근 들어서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스카니아 유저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스데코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어났고 판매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코어의 가격은 올라가고 지금 재료의 시세는 낮아졌는데 원래 코어를 사던 가격에 산다고 해도 귀시 정말 안 옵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앱솔 장사를 갑자기 많이 하네요. 아무래도 스데 코어를 구할 수 있는 메가폰이나 친창, 길드원 분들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고, 막상 구한다고 해도 코어 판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줄었더라고요. 이 문제 말고는 크게 단점은 제가 못 찾는, 못 찾을 것 같네요. 그리고 주의하실 점을 알려드리면은 성수기 시즌에서 비성수기 시즌으로 넘어갈 때는 재료의 가격이 줄어드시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고, 재료 가격이 줄어들면은 완제품 가격 또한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대량으로 사놨다가 시즌이 넘어갈 때 못 팔면은, 예를 들면 원래 일억을 들이고 만들었던 아이템을 뭐 구천만원, 팔천만원 이런 식으로 손해를 보면서 팔 수도 있기 때문에 시세 파악을 하시고 비성수기 시즌으로 넘어가실 때는 가지고 계셨던 재료, 그 다음에 아이템 모두 판매를 하시고 나서 짤짜리식으로 장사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케인 장사를 알려드릴 건데, 아케인 장사는 성수기 시즌 때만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저도 이번 성수기 시즌 때 아케인 장사를 했었는데 노작으로 판매를 했을 때도 순이익이 최소 오억에서 최대는 칠억까지 났었었고, 그리고 이번 명절에 유니크 잠재가 나왔었기 때문에 유잠을 바르고 유효 두 줄을 띄우고 팔았을 때 최대는 십오억까지 벌어봤었고, 아케인 장사도 똑같이 재료 가격, 그리고 코어 가격, 완제품 가격 이, 이 세 가지를 확인을 하시고 장사를 하시는 게 가장 좋고, 그리고 아케인 장사의 단점은 재료가 정말 많이 필요하고 메소 또한 많이 필요합니다. 물방울석이 이백십육 개가 필요한데 이거를 환산했을 때 대략 사십오억에서 사십육억, 비쌀 때는 오십억에서 오십일억 이렇게까지 올라가는데 매물을 빨리 못 구하면은 손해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아케인 장사는 돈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신 분들한테만 추천을 드리는 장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캐시 장사의 캐시 장사를 알려드릴 건데, 어떻게 보면 엠브이피작에 해당될 수도 있고 엠브이피작과 상관없이 그냥 치고 빠지기 식으로 장사를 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정말 괜찮은 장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캐시샵에 보면은 마네킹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 가격은 만 팔천구백 원이고 경매장가의 최저가는 사억입니다. 매수 비율을 계산해 봤을 때 지금은 손해가 나긴 하지만 이 마네킹 판매 기간이 끝나고 나서는 시세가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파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고 마네킹이 들어가고 하루, 하루나 이틀 뒤 그 다음 이후로 판매를 하시면 가격이 많이 오를 거라 생각이 듭니다. 마네킹은 인기가 많은 아이템이다 보니 삼, 사일 정도만 존버를 타도 최소 일억에서 이억 이상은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이 한정 캐시 장사도 매소나 현금 이렇게 여유가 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은 장사고, 그리고 마네킹이 나오기 전에 한 달 전쯤 명절이었었을 그때도 나왔었던 그랜드 큐브 팩, 저도 이거를 묵혀놨었었는데 블랙큐브가 처음에 최저가가 구억이었었는데 지금은 십일억 사천만 원까지 올랐었고, 에디큐브는 최저가가 십억이었었는데 지금은 십삼억, 그리고 유잠은 이억에서 이억 칠천, 에디에픽 잠재는 일억 오천에서 이억, 이렇게 묵혀놓으면 시세가 많이 오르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뭐냐, 기간이 끝나기 전에 무조건 올리셔야 됩니다. 그 기간을 보시면은 뭐 몇 월 며칠 몇 시까지 올릴 수 있는데 그 남은 기간이 이십사 시간 미만이 되면 경매장에도 못 올리기 때문에 메가폰이나 고악 이렇게 뭐 친창 길러온 분들한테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시면서 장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원래는 시세 보는 방법, 그 다음에 추업 확인하는 방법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려 했었는데 어, 영상을 찍다 보니까 길어져서 이 영상은 다음 편에 올리도록 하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